자, 도식하고 이해하고 오늘날 여성들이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디스플레이하고 있는 중이다. 진행의 의미죠. 뭘 보여주나? 도식을 먼저 하고 재능도 보여주고 ability도 보여주고, 그렇죠? 전치사는 명사까지. 모든 도메인에서, 영역에서. every 다음에는 s 붙이면 안 되죠. 단수 취급이니까. 모든 영역에서 능력도 보여주고 재능도 보여준대. Human effort에, 인간의 노력에. 됐죠? 여성들이 조금 재능을 보여준다 이겁니다. 여성들이 competed가 숙어, 경쟁합니다. 남성이랑. 됐죠? with 집어넣어야 되고 여기 한때 male dominated sector에서, 그러니까 한때 남성의, male 남성이잖아. 남성에 의해서 우세되어진, 지배되어진 이런 분야에서 경쟁을 한다는 거죠. 오케이. 그게 뭔데? 옛날에는 이런 것들이 다 남성들이 했던 거잖아. 정치, 사업, 과학과 기술. 그러니까 병렬이 이렇게 걸린가? 이거 뭐 시험지 안 나오겠지만 이게 한 번에 C, and 해놓고 병렬 나와서 D 이렇게. 이해되죠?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코스에서, time의 코스에서 뭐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해되죠? 이해하세요. 단어로 읽지 마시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 여성의 권리가 progress니까 진보했다. 여기서 묶어야 됩니다. 왜 그럴까? 일형식 동사거든. 이해되죠? 그럼 여기다 뭐 집어넣으면 안 돼요? been 집어넣으면 안 되겠죠? 여성의 권리가 신장되어진 거잖아. 신장한 거잖아, 스스로. 맞아요? 시간 지나면서. 맞아요? 누구에 의해서 된 게 아니죠. 그지? 많이. 그리고 지금 모두가 accept 수용한다. 당연히 everyone도 얘가 주어니까 또 단수 취급해야 되니까 s가 된 거죠. 얘는 동사잖아. 그지? 여성을 갖다가 수용합니다. This role, 이러한 role에서, 이러한 역할에서, 이러한 역할은 위에 있는 거 다 얘기하겠죠. 여성의 권리라고 보시면 되겠지. 어떻게? As natural, 자연스럽게 여깁니다. 지금 as가 원래 전치사잖아. 그 as 다음에 전치사니까 지금 원래 어떻게 된 거냐면, 이렇게 써주면 좀 이상한가? 요 뒤에 이제 명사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돼.
오케이? 이해됐지? 근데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명사가 생략됐으니까 뭘 쓰는 게 맞아? 형용사를 쓰는 게 맞잖아. 여기 별표 쳐놨다. 중요해서. 오케이? 근데 만약에 as natural 한 단어로 따르게 쓰면 이렇게 부사로 써야 맞지? 그래야 동사 꾸며주니까. 맞아? As 빼놓고 natural만 쓰면 어떻게 돼? 틀리는 거지. 그치? 쓰려면 같이 써야 돼. As natural 또는 naturally 이렇게. As naturally는 또 안 되는 거고 당연히. 이해되지? 오케이. 요런 거 실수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얘가 주어고 얘가 사람의 감정. 그래서 PP. 많은 사람들이 이다. 깜짝 놀란다. 알아서 닫으면 안 돼. 왜냐하면 이게 PP형이 아니잖아. 여기 접속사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 이 know의 목적어가 요 that인 거잖아. 그지? 오케이. 자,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란다. 알게 돼서. 그럼 내용이 반대야. 그럼 위에 거랑 반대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여성들이 자연스럽게 어떤 권리를 갖지 못한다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용 반대지? 마이너스라고 잘 써놓고 that 이하에 대해서 깜짝 놀라게 되어집니다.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얘가 껴든 거야. 최근까지 부사가 맞아요. 명사 꾸며주는 거 아니죠. 문장 전체를 꾸며주려고 한 겁니다. 뒤에 있는 주어 동사를 꾸며주려고 하는 거라고 여기를. 최근까지 여성들이 restrict 당했습니다. Restrict가 뭐지? 제한하다지, 제한하다. 맞아? 오케이. 당연히 부사가 동사 꾸며준 거죠. 수동태 맞고요. 제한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working lives, 일하는 삶에서, 그냥 삶에서. 뭐 때문에 여기까지 가야 되네. Irrational이잖아. 합리적이지 못한. Discrimination이 뭐지? 차별이죠. 합리적이지 못한 이런 차별 때문에. 됐지? 또는 이성적이지 못한 이렇게 해도 좋고. 그 여성들에 대항하는 합리적이지 못한 차별 때문에 제한을 받아왔습니다. 받았습니다. 심각하게. 최근까지 받았대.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제한받는 내용이 밑에 나오겠죠. 미국에서 where이 맞네. 앞에 미국이고 완벽한 문장 나오겠지. 다르게 쓰면 뭐 in which라고 써도 되고 이게 싫으면 뭐 which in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나중에 in을 뒤에다 써서. 자, 어떤 미국이냐 보면 equality가 consider 되어졌던 하나로. Consider가 몇 형식 동사지? 5형식 동사지. 그러니까 one은 목적 보어예요.
이해돼? 중요한 건 이 been이 들어가야지. 그래야 목적 보어가 나오는 거잖아. 오형식 동사의 수동태. 뒤에는 목적어가 나오는 게 아니라 목적 보어. 맞아? 오케이. Been 꼭 집어넣어야 돼. 별표 쳐놨습니다. 일부러. 심지어 미국 평등이라는 것이 생각이 되어져 왔던. 아, 이런 것도 적어줄까? 또 모르잖아. 여기 to be가 생략된 겁니다. 니네 생각할 거야. 생각날 거야. Think, believe, consider는 목적 보어 자리에 원래 to be를 쓰는 거잖아. 그지? 근데 그 to be가 생략돼 있고 명사가 나온 거죠. one이라고 이렇게. 맞아? 수동태 맞습니다. 조심하시고. 자, 생각되었던 하나로 어떤 하나? 여기까지. 가장 noblest한, 즉 고귀한 인간의 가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는 이런 평등. 아무튼 이런 미국 땅에서 여성이, 얘가 이제 주어네요. 동사가 여기까지네. Once 한때 옛날에 즐기지 못했습니다. The same right and privilege 특권을. The same as 쓴 거죠. 뭐뭐와 같은. 어떤 특권을 누리지 못했느냐? 남성과 같은 특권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No reason이니까 이유 없이. 오케이? 뭘 제외한 except that이야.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겁니다. 그들이 여성이라는 것을 제외한. 알겠지, 그지? 이걸 빼고 어떤 이유 없이. 다시 말하면 무슨 소리야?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됐어요? 그럼 이거 이렇게 써도 돼? 한번 물어볼까? 이런 거 나올 수도 있잖아. 내가 no를 지웠어. 이유로. 어떤 이유로? Except도 지우면 되지. 여성이라는 이유로. 이해됐지, 그지? 그러니까 항상 도식해서 문제 풀어야 돼. 알겠죠, 그죠? 조심하세요. 일부러 별표 쳐놨습니다. 자, 여성이 또, 아니었다. eligible이라는 게 자격을 갖춘, qualified랑 같은 겁니다. 왜 PP형이냐? 뒤에 수식어 나오니까. 자격을 부여받지 못했습니다. eligible은 적격의 이런 뜻은 적격. 오케이. 자, 자격을 부여받지 못했습니다. Admission 입학하는 자격. 어디에? 요 대학에. 아이비리그 대학에. 자, 그리고 예일이나 프린스턴 대학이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여학생을 1969년이 될 때까지.
됐죠? 오케이. Until이었어. 이때까지입니다. 자, 몇몇 state 주 또는 나라? 어떤 나라야? 미국에서 주네. 얘가 주어입니다. 여성들이 얘가 동사네. Were kept. 유지를 당했다. 뭐 당했다. Were kept 당했다. 이렇게 해석합시다. 아, jury jury 뭐지? Jury가? 배심원이죠. 그러니까 뭐 법정에 가면 배심원단 있잖아. 그지? 그 배심원 pools의 배심원단이라고 그러면 되겠네. 이거 바깥으로 유지를 당했다는 거니까 배심원이 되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 서술형이라고 써놨다. 빨간색으로 좀 해볼까? 이거 배열 나오겠지? 왜냐? Because 다음 주어 나올 거 아니야? 여성이 생각하는 게 아니야. 생각되어지니까 수동태 썼습니다. 뭐라고? thought도 아까 consider처럼 오형식 동사잖아. 그지? 이다라고. 요거 생략할 수 있어요. 이해되지? 뭐라고? Too to 구문입니다. 너무 fragile해서 약해서. 약해서. 원래 깨지기 쉬운 이런 뜻인데 너무 약해서 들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뭘 들을 수 없다? Horrible 끔찍한 디테일 세부 사항들을. 어떤 세부 사항? Crime 이런 범죄. 됐죠? 그럼 because에서 묶인 게 여기서 닫혔고 to에서 묶인 게 여기서 닫혔고 이렇게 된 거예요. 됐지? 자, 그 다음. 근데 요게 나오거나 아니면 뒤에 거 나올 수 있으니까 색깔 바꿔서 병렬. 그럼 too to 구문에서 걸리는 겁니다. 너무 sympathetic, 공감적이어서 by nature, 선천적으로. 됐지? Too to 구문이야. Remain, 남아 있을 수가 없다. Remain 또 이형식 동사. 그럼 뒤에 형용사 써야 되죠? 객관적일 수가 없어서. 이해됐지? 자, 뭐에 대해서 those는 사람이긴 해 범죄자겠지? 얘는 당연히. 그치? 어떤 범죄자? Accuse, 고소당한 범죄자. 됐죠? 오케이. 뭐에 대해서 고소를 당했어? accuse는 of를 써야 돼. for 아니다, 여기. Accuse A of B. A에게서 B에 대한 내용을 고발하다 이거잖아. 그지? Offense니까 죄를 저지른 것, 위반한 사항. 초록색이 나올지 빨간색이 나올지 이건 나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진짜 열심히 봐둬야겠죠. 오케이? 요게 그 선생님이 준 그 적중 예상 문제 심화에 또 있어요. 그거 문제 또 하나 확인해 놨습니다.
자, 은행이 refuse는 to를 써요. ing 안 됩니다. issue는 발행하다야. 발행하는 걸 거부할 수 있었어. could가 있잖아. 오케이. 은행이 거부할 수 있었다니까. 거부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던 겁니다. Credit card를 누구한테? 여성한테. 근데 어떤 여성? Unmarried입니다. Marry가 뜻이 원래 결혼시키다야. 그러니까 결혼이 되어지진 않은. 알겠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unmarried입니다. Even if가 나왔네. 그럼 맨날 반대치면 되는 거 아니요? 비록 여성이 결혼이 되어졌지만, 결혼시키다가 아니니까. 알겠지? 그지? 결혼이 되어졌다 하더라도 남편이 요구하는 게 아니라 요구를 받습니다. 뭐 하도록? To sign, 서명하도록. For it, 그것에 대해서. 그것은 credit card 얘기하는 거죠. 맞습니까? 오케이. 정확하게는 credit card 발급이니까 to issue a credit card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야. 오케이. 넘어가서 1960년대에 revolutionary change, 혁신적인 변화가 emerge는 일형식 동사, 나타나다, 출현하다. 이거 어떻게 쓰면 틀려? be동사 플러스 pp로 쓰면 틀리는 거지. 맞아? 이해되죠? 엄청 순조롭지. 워낙 센 걸 했다가 이걸 하니까. 그지? 혁신적인 변화가 발생했대, 미국 사회에서. 그러니까 여성의 인권이 좀 좋아지는 게 되겠죠. 그죠? Initially, 처음에 demand, 절대 수요가 아니겠지. 요구라고 해석하겠지. 이제 이해를 올라와서. 이런 변화에 대한 요구들이 trigger 되었었습니다. 유발하다는 유발, 유발시키다. 유발되어졌습니다. 뭐에 의해서냐? 여기까지 discrimination, 차별에 의해서, 인종차별에 의해서. 어떤 인종차별? 여기 되게 잘해야 되지 않겠냐? 애들이 이렇게 쓸 것 같아. by 플러스 ing라고 좀 착각할 것 같아. 얘는 그게 아니라 by라는 전치사를 썼고 뒤에 명사가 있는 건데 그 명사 앞에 pp형 형용사가 들어간 거야. Sustained, 지속되어져 온 인종차별에 의해. 됐나? 오케이. 어디에 대항하는 흑인이겠죠. 그러니까 요걸 계기로 여성의 인권도 올라갔겠지. 맞아? 오케이. 조심해. Sustaining 그러면 안 돼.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 야, 변화에 대한 욕구가 유발되어졌습니다. 발생되어졌습니다. 라고 할게. 뭐에, 어떻게 함으로써? Sustain, 지속시킴으로써가 되는 거잖아. 오케이? 지속시킨 게 아니죠. 지속되어진 인종차별에 의해서지. 오케이.
분사구문인가봐. PP형 lead에서 나온 말이죠. 이끌다. 이끌어져서 뭐에 의해? Civil Right Movement라는 운동에 의해. 그 운동이 어떤 운동인데 여기 콤마 있고 주격입니다. 여기서 for에다가 동그라미, to에다가 좀 동그라미 쳐주세요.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call for가 원래 요청하다잖아. 뭘 요청하는? 모든 사람들이 receive 받을 것을 요청하는 이런 운동입니다. 시민 권리 운동. 동일한 treatment를 받아야 한다 이거지, 그지? 맞아? 오케이. 동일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이런 civil right movement에 의해 이끌어지면서 얘가 주어, 사람들 주격이네. 못 썼지? 이거 한번 써줘야 되지 않나? had 밑에다 쓸까? 과거 완료 수동태? 이런 거 좀 써줘야 또 이해가 좀 더 잘 되잖아. 얘네들이 treat 다룬 게 아니잖아. 다뤄짐을 당했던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맞아. 수동이 돼야 돼. 그래야 뒤에 수식어 또 나오지, 부사로. unfairly하게 불공평하게 다뤄짐을 당했던 미국 사회에서 이런 사람들이 organize 조직하기 시작했습니다. 됐죠? 오케이. 뭐를? Collective movement니까 집단적 운동을 벌이기 시작한 겁니다. 다시 얻기 위해서. 권리는 권리인데 어떤 권리? 억압받은 권리니까 suppressed가 돼야 되지. PP형. 이해됐죠? 오케이. 자, 이런 사람들이, 즉 권리를 박탈당했던, 억압을 당했던 권리를 다시 요구하는 이런 사람들이 demanded 요구했다. equality 평등을, 모든 사람의 평등을. 됐죠. Regardless 뭐에 상관없이 인종, 섹스니까 성별, age, 나이, disability 장애, national origin이니까 국적, religion 종교, 그리고 다른 특징들. 이것 때문에 이제 여성의 권리도 올라가겠다는 거예요. 이해됐지? 오케이. 자, it that 강조 구문입니다. 조심하세요. 여기다가 강조 구문이라고 써놓고. 그 애들이 이럴까봐 나는 걱정이야. 잘 보면 여기 동사가 있잖아. 그건 누굴 강조한 거야? 주어를 강조한 거지. 얘는 수식어고. 여기다가 when을 쓰는 바보가 나와선 절대 안 되겠지. 당연히 안 쓸 것 같아. made를 딱 끊는 순간 도식이 나왔으면 <laughs> 절대 안 되는 거잖아. 그지? 자, 이러한 사회적 environment 환경, 운동이라고 할게. 그냥 사회적 환경, 운동 다 상관없을 것 같아. 1960년대. 이것이 만들었습니다. 사역동사네. 미국 여성들이 동사원형이라고 쓰시고 여기 살짝 실수할 것 같은데 사역동사인지 몰라서 또 과거형 쓰는 거 아니야? Begun 이렇게.
Began 쓰는 거 아니야? Began. 안 되죠. Challenge, 뭔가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에 도전했대? Both A and B네. Visible 또 invisible이네. 그럼 보이는 보이지 않는 restriction, 이런 제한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 자리는 분명히 수식어 자리지? 그럼 어떤 제한? Put 놓여진 누구한테? Upon them. Them은 누가 돼야 돼? 여성들이 되겠네. American women's women, women 이해되지? 자, 뭐에 의해서 놓여진 거냐? 여기까지. 사회적 고정관념 이것만 읽어도 되는데 다 읽으면 outdated가 시대에 뒤떨어진 문화적 사회적 고정관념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오케이. 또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by 플러스 ing 뭐 이런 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고. By 써놓고 명사가 나왔는데 그 명사 앞에 뭐가 들어간 거야? PP형 이렇게 또 들어간 거라고. Outdated라는 말이. 오케이. 아, 이런 거 헷갈릴 수도 있겠구나. 이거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이 명사가 얘라고만 생각하지 마. 이걸 하나의 명사로 하는 거야. 이만큼이. 알겠어요? 위에서도 위에 거 잠깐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살짝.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 racial discrimination 하나의 명사인 거야. 알겠죠? 그죠? 오케이. 인종차별. 알겠지? 그지? 그렇게 하나의 명사인 거라고. 자, 계속 가볼게요. 다음 이야기가 보여준다. 4형식 동사네. 너에게. How가 맞으면 완벽한 문장 나오겠죠. 용감한 female athlete 운동선수인 캐서린 스위처가 overcome까지가 동사네. defeat는 패배시키다, overcome은 극복하다 똑같은 말이지. 극복한 하나의 barrier, 장애물을 장벽을 뭐 차별이라고 해도 좋겠죠. 어디에서? 남성에 의해서 우세 또는 지배되었던 운동과 관련된 스포츠라는 걸 얘기하겠죠. 스포츠. 운동과 관련돼서 하나의 장벽을 패배시키는 또는 극복할 수 있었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이해됐지?
쌤, 저기 위에 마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위에 마저 안 했네. 미안. 자, 계속할게요. 야, 이 중간에 끊어서 안 되니까 처음부터 다시. 에이, 한참 걸리게 생겼네, 이거. 자, 이러한 사회적 환경, 1960년 이런 환경이 만들었다. 여성들이 도전하게 앞으로 붙이세요. 시각적이든 시각적이지 않는 이런 제한들에 어떤 제한 놓여지는 여성들에게. 자, 뭐에 의해서 놓여진 이렇게 된 거지. 이런 고정관념에 의해서 놓여진. 됐죠? 여기 콤마 있냐 없냐? 없나? 있어? 그럼 분사구문 능동이라고 써놓고 이 여성들이 분투하는 거 아닙니까? 얻으려고 분투하면서 그들의 due 당연한 마땅한이란 뜻이야. 마땅한 권리를.
됐죠? 자, 뭐로서인데 equals니까 평등한 것으로서. 여기서 명사예요. equal 쓰면 안 됩니다. equals 대등한 사람, 대등한 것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됐나? 오케이. 어디에 대등한? 남성과 대등한. 됐죠? equals에다 별표 쳐놔야 돼. 자, 넘어가겠습니다. 캐서린 스위처가 태어났대. 태어난 건 수동태고 독일에서. 동격인가 봐. 딸내미네. Mayor입니다. 조심하세요. Major는 뭐지? Mayor? Major고 얘는 mayor인데 mayor는 시장이잖아. Major는 뭐지? 군대에서는 여기 지금 군대로 나오는데 army로 소령입니다. 나중에 내용일치 불일치가 스펠링이 틀리면 큰일 나잖아. 알겠죠? 그죠? 오케이. 어떤 소령이냐? Situation 아니네. Station을 써놨네. Station이 주둔시키다예요. 군인이 어디 주둔하잖아. 그지? 주둔되어진. 알겠죠? 또 배정받은 이렇게 좋고. 자, 거기는 독일이죠? 미국 군대에서. 됐나? 오케이. 자, 캐서린이 graduate from 숙어죠. 졸업했다 할 때 from 같이 써주고 고등학교를 어디에서? 버지니아에서. 그리고 enter 들어갔는데 이게 뭐야? 사이러큐스 대학? 요 대학을 갔대요. 1960년대. enter가 중요한 건 뒤에 into 뭐 이런 거 쓰면 안 돼. 전치사를 못 쓰게 돼 있잖아. enter라는 말은. 들어가단데 꼭 쓰고 싶잖아, enter가. 그지? 근데 안 씁니다. 자, having had. 이건 뭐냐 하면 여기 보면 had had를 이렇게 바꿔놓은 거겠지. 과거 완료에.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가져서 passion 열정을 가져서 뛰는데 열정이 좀 있었나 봐. 어렸을 때 이래로. Since가 있는 거 보니까 아, 여기에서 열정을 가졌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할 수 있겠지. 과거 완료로. 이해되죠? 오케이. 가져서 캐서린 스위처가 찾았습니다. 여성 달리기 팀을 찾아봤어. 요 대학에. 사이러큐스라는 대학에. 자, 후회스럽게도 할 때 전치사 to입니다. 뭐 실망스럽게도 뭐 놀랍게도 할 때도 다 그렇잖아. 그지? To a surprise 이렇게 하는 것처럼 후회스럽게도 있었는데 넌 없었어. 그럼 뭐가 없었다는 거야? 여성팀이 없었다는 거죠. Neither 나왔으니까 nor. 다 수식어입니다. 거기는 당연히 요 대학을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그 대학 말고 다른 곳에도 없었습니다.
되지? 자, 스웨처가 train했대. Unofficially, 비공식적으로. 부사가 마저 훈련했다를 꾸며주고 있잖아. 동사를 수식하니까. 여기 일형식이죠? 훈련시킨 게 아니잖아. 훈련했다. 아, 뭐 어디서 했대? 남성 크로스 컨트리 팀들이랑 달리기 연습을 했대요. 비공식적으로. 거기에서 그럼 남성 크로스 컨트리 팀에서 캐서린이 스웨처가 똑같은 말이지만 캡처했다, caught했다, 눈을. 50살 먹은 코치. S 붙이면 안 되죠. 자원봉사하는 코치네. 그러니까 무료로 이 사람 일하는 거죠. 걔 이름이 이 사람입니다. 브릭, 아니 브릭이라는 사람. 이 사람의 눈길을 잡았대. 자, 스위처가 뛰기를 원했어. 유명한 보스턴 마라톤에서. 그러나 도식부터 자꾸 하시고 이 코치가 discourage 낙담시켰대. Intensely 격렬하게 부사가 맞죠. 그녀를 분사구문입니다. 말하면서 that이 생략된 거죠. 여성이 could not run 달릴 수는 없다라고 마라톤에서. 왜냐? 여성이니까 또 too to 구문 너무 약해서 complete 완성할 수 없으니까 마라톤을, 다시 말하면 긴 거리의 레이스를. 근데 우리 too to 구문 나오면 뭐로 바꿔 쓸 수 있냐? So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바꿔놨어. 여성들이 이다. 너무 fragile 약해서 여성들이 couldn't complete 완성할 수 없다. 너무 쉬워서 뭐 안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쉬운 서술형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녀의 insistence 고집, 이런 고집에서 여긴 to가 아닙니다. 이렇게 쓰거든. On insistence라고 쓰거든. 고집부리다 할 때. 그래서 on 대신에 upon 써놓은 겁니다. 알겠죠? 그죠? 이런 고집에서 upon이나 on이나 같다고. 근데 왜 upon이나 on을 쓴 거냐면 insistence라는 요 명사를 쓸 때 on을 쓴단 말이야. 알겠죠? 그죠? 이 브릭스 코치가 let 허락하기로 동의했습니다. 사역동사네. 스위처가 서명하는 것을 sign up for네. 등록하다네. 등록하는 것을 허락하기로 동의했습니다.
자, 스위처와 그녀의 코치가 체크했습니다. Rulebook을. 그리고 entry form이니까 참가 신청서 이런 거 확인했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그 당시에 가주어예요. that이 진주어고 take for granted가 뜻이 뭐지? 당연시 여기다지? 당연시 여기다. 맞아? 근데 당연시 여기다라고 하면 안 되고 당연시 여겨지지 않았다 수동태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얘가 가주어잖아. 얘는 진주어고 목적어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로 써야 돼? 이렇게 수동태로 써야 되는 거지? 맞습니까? That 이하가 당연시 여겨졌다 이거라고. 자, 오직 남성들만이 들어갈 수 있었다. 또 나왔네. 엔터 다음에 into 쓰면 안 된다고? 알겠죠? 아까랑 똑같은 거죠. 자, to를 묶어야 되나 봐. 여기까지 가네. 뭐뭐 하기 위해서네. 피하면서 분사구문이 아니야. 피하기 위해서 controversy 어떤 논란이나 논쟁을 주격입니다. 어떤 논란? 올 수 있는. 그녀의 registration 등록과 올 수 있는 여성으로서. 그래서 스웨처가 enter 들어갔는데 뭐로서 참가했다가 된 거잖아. 여기선 로서죠. 그러니까 요런 이름을 쓴 겁니다. 스위처는 스위처인데 KV란 말을 썼대요. 남성처럼 보인 거 하겠지. 이해됐나? 오케이. 잠깐 쉬재요.